구거,
용수나 배수를 목적으로 일정한 형태를 갖춘 인공적인 수로 둑 및 그 부속시설물의 부지를 말한다.
구분지상권,
건축물, 기타 공작물을 소유하기 위하여 지하 또는 공중에 상하의 범위를 정하여 설정된 지상권을 말한다.
국지성,
부동산은 지리적 위치의 고정성으로 일정 지역에 국한된 경향을 보이는데 이를 국지성이라 한다. 국지성으로 인해 부동산 시장은 지역마다 경기 변동이나 수요 공급의 상황, 가격 형성 등이 다르게 나타난다.
규모의 경제,
기업이 생산량을 증가시킴에 따라 생산 비용이 감소되는 현상을 말한다. 규모의 경제가 존재하면 자본이 많은 대기업이 유리하게 되어 소기업은 결국 도태되고 결국 대기업만 남게 되는 자연독점이 발생한다. 따라서 규모의 경제는 시장 실패를 일으키는 원인으로 작용하게 된다.
균형가격.
수요와 공급이 균형을 이룰 때 성립하는 가격으로 시장 가격이라고도 한다. 즉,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이 만나는 균형 상태의 가격을 균형 가격이라고 한다.
부동산 수요가 증가하면 부동산 공급이 비탄력적일수록 시장 균형 가격이 더 크게 상승한다.